오늘의 말씀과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제가 마음에 와닿은 구절은 열왕기상 2장 3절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감사일지로는 다윗을 통해 말씀의 중요성을 다시금 일깨워주신 하나님의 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법도를 지킬 때 형통함을 약속하시는 언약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결심 문장과 오늘의 기도. 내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겠으며 세상의 유혹과 혼란 속에서도 주의 법과 규례를 지키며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고 오늘 여러분이 성경 말씀을 읽고 와닿은 구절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